얼마나 부대찌개 먹방 바로 줄기. 와, 여여여 햄 봐라 햄 봐라 햄 봐라 진짜. 으아, 죽었다 이거. 일단 국물 체크. 아, 어, 부대찌개 Mukbang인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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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햄부터 슬쩍 보여드릴까요? 잔슨빌 부대찌개 하면서 일반 햄도 있고 뭐 약간 독특하게 생긴 햄도 있고 막 두 가지 섞여 있는 약간 그런 부대찌개. 띠링! 더럽게 뜨거. 음, 짜짜. 햄도 이렇게 같이 있어.
이십만 삼백오십사 님 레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띠링! 아, 폭력적인 음식이야. 음, 음, 음. 아, 근데 잔슨빌이 좀 다르다. 얘가 기본 햄이고 얘가 잔슨빌이거든요. 햄이 두 종류 들어가는 그런 부대찌개인데 쫄깃함이 다르네. 약간 검은 게 좀 더 쫄깃해요. 이 씹는 맛이 있다 해야 되나? 음, 까만 게 쫄깃하게 맛있네. 아니, 아 원래 오늘 진짜 저, 저 부대찌개 밥만 먹을 거예요. 아. 음, 면 먹으면 밥 많이 못 먹는단 말이야. 나 오늘 밥 많이 먹고 싶음.
아니 근데 부찌 같은 국물 있는 것도 저 동지 그릇을 앞접시로 가져온 게 킹받아요.
음, 국물도 뜨거울 때는 이렇게 느린 데다 이래 하면은 금방 식어요. 으아. 아우, 야 좋다. 밥 오십 시간 이상 된 거 아니에요? 이상 얼마나 주세요. 색이 원래 하얘요. 근데 이제 음식을 좀 더 맛있게 보이게 하려고 카메라 설정이 살짝 누렇게 돼 있어. 그래가지고 피부가 조금 약간 나빠 보이잖아요. 아, 원래는 이거보다 더 좋음. 아... 부대찌개에 밥 다 안 말 거예요. 천천히 찍어 먹는 맛이 있어요. 흰밥이 얼마나 맛있는데. 살짝 따게. 그리고 나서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여기 안에서 이제 햄하고 이런 거 같이 딱 떠가지고 이래. 와. 음, 저는 이기적인 사람입니다. 유리 씨한테 안 드리고 혼자 다 먹을 거예요. 음.
대본 유출합니다. 밥에 비해 부대찌개를 팍팍 드시는 걸로 보아 다른 넓은 그릇에 라면사리용 부대찌개 하나 더 있는 것 같습니다.
얘밖에 없어요. 음?
떡사리는 안에 있음. 아, 아, 죽인다. 아니, 아까 전에는 배가 고프니까 음, 너무 열심히 먹은 것 같아. 이제 좀 천천히 먹어야지. 아, 배고프니까 그냥 최근 막 걸었는데, 아, 이제 배 좀 차니까 좀 괜찮네. 그럴 수도 있었지. 아. 음, 이제 강퇴하겠습니다. 배부른 건 아니고 배가 조금 찼다? 근데 라면 사리 한 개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음. 음. 아, 근데 제가 오늘 왜 라면 사리를 안 먹으려 그랬냐면은 너무 탄수화물 많이 먹는 느낌 들어가지고 좀 조절하려고요. 나 평소에 좀 많이 먹지 않나, 탄수화물? 음, 좀 조절이 필요하지 않아요? 이대로 가다가는 빵 터질 것 같아. 저 사실 한 구십 초반 가고 나서 약간 안심하고 있었거든요? 안심하니까 다시 배 깔 것 같더라고. 아, 진짜 여러분들, 오늘의 몸무게는 구육구육. 진짜 이대로 가다 가겠다. 속옷 안 입었네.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? 속옷 안 입는 걸로 어떻게 저렇게 빠져. 음. 사기 아니라 진짜라니까요. 아, 근데 솔직히 몸무게 사기이긴 하다. 그냥 눈바디로 봤을 때는 절대 구십 안 나갈 것처럼 생겼는데. 눈바디로 일 톤이라뇨. 일 톤은 천 킬로그램예요.
다시 한번 재봐요. 응? 카메라 들고 카메라 들고 올립니다. 어? 아니 아까 왜 이리 많이 나왔었지? 구십사네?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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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이에요. 예, 예, 장난입니다. 오케이. 어? 지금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 무게 늘어나. 구칠구칠. 음. 아. 아 근데 부찌 진짜 밥도둑이다. 와, 너무 맛있네요. 라면사리 먹을까 했지만 밀가루는 안 돼, 살쪄요. 오늘 밥 이만큼만 먹을 겁니다. 아, 나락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나락도 락이다. 근데 이렇게 방송하면은 <laughs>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너무 많이 화내시는 것 같아가지고 후식 딴 거 후식 딴 거 집에 또 기막힌 후식 하나 들고 왔는데 그 준비하려고 준비한 건 아니고 그냥 먹고 싶어서 샀거든요. 그거 하나 먹을까? 더럽게 맛있더라. 저 오늘 점심때 하나만 먹었는데 정신 못 차릴 뻔했어. 후식 궁금하세요? 후식 보여드릴까요? 오케이. 생크림 모카번 짭짤한 거 먹었을 때 이거 먹으면은 정신 못 차리거든. 와, 어, 열자마자 와, 달달한 커피야 미쳤다. 와, 우유랑 먹어야지. 근데 또 이거 많이 먹으면 살찐다. 일단 한 개. 참고로 이 모카번, 이야, 생크림 모카번 띠리. 오, 빵을 우유에 적셔서? 음, 으아, 띠리. 음, 혈당 스파이크 바로 오네 이거. 으, 하나만 더 먹자. 이런 빵 특 한 개만 먹기 힘들어. 음, 아 잠깐만, 이렇게 먹으면 하만 되나? 아.
아니요, 돼지인데요.
맛있어 신나.
부대찌개 작살났나요? 박인 병진이가 저 빵만 먹을 리가 없지 뱃살 유지하려면.
오늘 부대찌개 면 안 먹었어요. 조절했습니다. 어우, 부대찌개 먹는데 그냥 공깃밥 한 그릇만 먹으면 조절한 거 아닌가요? 음, 먹었.